부산 kcc starting five입니다. 정창영, 송교창, 라건아, 최준용, 이호현 선수가 먼저 나옵니다.
수비에 이제 중점을 둔 라인업이죠.
이호현 빠져나와서 안쪽 mid-range jump shot, bank shot 떨어집니다.
네, 첫 득점을 기분 좋게 부산 케이씨씨가 성공을 거둡니다.
창원 엘지 오 대 이로 앞서 있습니다. 이호현, 라건아와 two-man game 살짝 내주고 라건아 bumping 이후에 올라갑니다. 안 들어갔습니다.
네, 좋아요.
직접 마무리를 짓습니다.
최근에 라건아 선수의
라건아가 잘 막아냈습니다. 최준용 직접 달립니다.
네, 좋아요.
No look 패스 라건아 트레일러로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예, 이런 플레이가 가능한 것이 최준용 선수의 가치를 드높입니다.
예, 라건아의 mid-range jump shot 들어갑니다.
예, 좋아요. 최근 정말 상승세에 있는 라건아 선수입니다.
이호현 외곽의 최준용 이번에도 안쪽 띄웁니다.
어,
라건아의 one hand slam.
일, 이 라운드 때하고는 사뭇 다른 공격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부산 케이씨씨입니다. 예, 삼 대 이, 바로 삼 대 이.
아, 케이씨씨의 속공 송교창, 이호현 거쳐서 송교창 속공 득점.
아, 멋져요. 이것이 불라, 부산 케이씨씨의 달라진 빠른 트랜지션의 롤 플레이에서의 two-man game.
야, 자 라건아 스크린 받고 이호현이 직접 쏩니다.
아, 좋아요.
Bank shot 떨어집니다.
이호현 선수도.
오늘 야투 감각 좋습니다. 반칙 아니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좀 무리였고요.
자, 또 달릴 수 있습니다. 송교창이 달립니다.
아, 다섯 명 선수가 달려요.
이호현 쪽으로 레이업 떨어집니다. 또 하나의 속공 득점.
아, 백코트?
송동훈, 송교창, 최준용 쪽으로 정인덕은 반칙 개수가 많은데요.
아,
자, 저 빈틈을 파고듭니다.
마지막 오펜스가 될 것 같은 부산 케이씨씨의 공격이에요.
양팀 모두 한 번 정도씩 주, 지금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예.
또 라건아 쪽으로 투입, 텔로가 들어와 있는데요. 라건아의 득점.
예.
자, 리바운드 알리제 존슨에게 떨어졌습니다.
예. 일 대일 가능하죠?
알리제 존슨 behind the back 드리블 마레이가 막고 있습니다. Post up 시도 속여놓고 피벗 한 번 더 반대편으로 득점 만들어냈습니다.
예. 두션 존슨 선수의 특기예요.
송교창.
아직까지는 부산 케이씨씨가 허웅 선수의 외곽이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아, 하나 나오는, 아, 바로 pick and roll.
자, two-man game 존슨 거쳐서 왼쪽 코너로 송교창의 석점 시도 들어갑니다.
좋아요. 아, 지금의 석점은 의미하는 바가 커 보이는데요.
네. 자, 아슬아슬하게 넘어왔습니다. 알리제 존슨, 이승현, 이번엔 오른쪽 코너 이승현의 쓰리 포인트.
어, 그냥 놔두는데요. 마레 선수가 그냥 놔두면 안 될 텐데요. 이승현 선수 요즘에 <laughs> 성공 스위치 패스.
예, 걸렸었습니다. 허웅 쪽으로 바운드 패스 넣어줍니다.
아, 빠져야죠. 그렇죠. 아,
존슨 어렵게, 자, 아직 나가지 않았습니다. 존슨 피벗 이후에 이번에도 마무리.
하하.
득점까지 연결을 지었습니다.
엘지가 좀 더 더 많이 앞서 있거든요.
네,
예, 확률 높은 석점이 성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자, 이호현의 bank shot and one.
좋아요.
자, 라건아가 자신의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 직접 빠르게 들어왔었습니다. 이승현 tough shot 안 들어갑니다.
아, 이것도 안 들어가요.
리바운드 라건아, 라건아 돌아서면서 결국에는 득점.
예.
사십일 대 사십일 동점.
있어요. 최준용 선수는.
네. 자, 구탕이 들어와 있는 창원 엘지입니다. 라건아 안쪽에는 이승현, 정희재를 상대합니다.
팀파울 상황이에요.
돌아서서 날려보내고 왼손으로 밀어넣습니다.
네, 좋아요.
골밑 득점 이승현.
확실히 지난 경기부터 이승현 선수가 달라졌어요. 살아나는 모습을 보입니다.
네, 시간을 그렇습니다.
가질 것 같은데요.
네.
어, 석점 찬스. 아,
어, 허웅, 허웅 직접 한 손으로 득점.
예.
허웅의 득점 직접 해결했습니다.
슛이 안 되면 돌파로 득점.
자, 케이씨씨의 공격으로 삼 쿼터 출발합니다.
네, 삼 쿼터, 어, 삼 쿼터에는 허훈, 최준용, 송교창 선수 다 들어왔어요.
그렇습니다.
어, 석점.
허웅이 돌아나와서 석점 시도.
네.
허웅의 석점으로 삼 쿼터가 시작됩니다.
예, 이강인 선수의 한 방이 나오거든요.
네.
예, 지금 상황도 그렇습니다.
이 경기를 다시 석점차로 좁혔습니다.
어, 찬스예요.
이번에 허웅이 갑니다. 허웅의 부드러운 손목 쓰리 포인트로 이어집니다.
네. 양 팀의 아, 스크린 걸렸어요.
자, 다시 high-low인데요. 라건아, 라건아 골밑 강력합니다.
저렇게 허훈 선수가 스크린을 하면
스크린이에요. 자, 라건아의 스크린 외곽으로 이호연 살려냅니다. paint zone에서 한 손 슛 떨어집니다.
아, floater 좋아요. 이호연 선수.
송교창의 왼쪽 돌파.
아, 커팅 좋아요.
이호연 컷 이후에 라건아 쪽 mid-range jump shot.
네.
라건아의 득점
이런 플레이를 하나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부산 케이씨.
뛰고 있습니다.
네.
라건아의 높은 스크린 two-man game. 허웅, 허웅 직접 돌파 레이업 떨어집니다.
네, 좋아요.
십사 득점째. 송교창 스크린 거절. 라건아 쪽으로 handoff로 건넸습니다. 송교창 이번에 띄워주고 라건아!
아, 좋아요.
자, 두 번 놓치진 않습니다.
와, 좋은 플레이가 계속 나오고 있는 부산.
남은 시간 얼마 없습니다. 허웅 빠져나옵니다. 허웅 스텝 바꿔 쏩니다.
어!
아!
어!
크리스마스 이브의 슈퍼스타 허웅! 버저비터와 함께 마무리가 됐습니다.
와.
저희 잠시 후에 마지막 쿼터로 돌아오겠습니다. 창원 실내체육관입니다. 허웅 살려냈습니다. 허웅 라건아 쪽으로 라건아 밀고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라건아!
라건아.
라건아의 득점!
어, 이승현 선수 골밑 플레이.
네, 엔트리 패스가 이승현에게 들어왔습니다. 라건아 쪽으로 최준용 돌아 나옵니다. 최준용 돌파, 최준용 떨어뜨립니다.
아하하. 영리합니다.
네,
최준용 선수 수비하는데, 예, 포스트 들어가죠, 지금.
라건아.
예, 바로 투 패스. 아, 성공.
어, 바운스 패스 라건아, 라건아 지켜냈어요.
아!
노룩 패스 이승현.
창원 엘지 입장에선 불운입니다.
아하, 이승현.
아, backdoor 플레이.
바운드 패스 라건아 one hand slam.
아, 결정타가 될 것 같은 득점이 하나 나왔는데 시간 공격을 하라고 했거든요.
와, 최준용 다시 이호연 허웅 쪽으로 안쪽 투입.
네, 결국 라건아인데요.
라건아 라건아 라건아의 and one 삼십 득점째.
네. 나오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승리로 다가갈 수가 있습니다.
네, 허웅의 스텝 한손 슛 떨어집니다.
나왔어요.
열 점 차를 만드는 허웅. 맞습니다. 이관희가 멀리 쏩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구십오 대 구십일 슈퍼팀 부산 kcc 무려 육 연승을 질주합니다.
네.